부산 근교의 양산 물금에 있는 공원, 워터파크 공원에 가보셨나요?
이름이 수변정이네.
양산시 물금읍에 있는 워터파크 공원은 산책로, 호수, 미술 작품이 있는 도심 공원이다. 특히 여름에는 맥문동, 연꽃, 목백일홍 등 다양한 꽃들이 피어 꽃 구경하기 좋은 공원이다. 또한 여름에는 바닥 분수에서 물이 나와 어린이들이 물놀이하러 자주 찾는 곳이다. 이름에서 알 수 있듯 물을 주제로 공원을 조성하였다. 공원 곳곳 조형물과 예술 작품들이 자리 잡고 있다. 워터파크 공원 중앙 부분에는 넓고 아름다운 호수가 있는데 시원한 물줄기의 분수가 뿜어져 나와 기분이 절로 상쾌해진다.
우와, 시원하다.
호수에는 연꽃 등 다양한 수생식물과 생물이 살고 있어 도심 속에서 자연을 느낄 수 있다.
진짜 물줄기가 시원하다.
구독과 좋아요는 사랑입니다.